그러니까 확실하게 자기 의사를 표현할 줄 아는 친구라는 느낌 받았어요.
강단이 있다.
왜냐면 저는 저희들끼리 팀끼리 얘기할 때나 그럴 때 저는 약간 분위기를 중요시하는 스타일이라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서 얘기를 잘 못하는데 기현이는 그런 걸 좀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,
팀에서 약간 그렇지 않아요? 약간 이야기 좀.
저희가 다 좀 그래요.
저희 멤버들 다 그래요.
네.
아, 다 강단이 있구나.
<laughs> 강단 있는 그룹이어가지고.
좋네요. 예, 아, 그게 되게 중요해요.
예.
사실 자기 의견을 확실하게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거.
아,
그런 거.
내가 얘한테 뭐 강단이 느낄 만한 뭘 한 적이 없는데.
야, 너 한 잔 마셔.
아, 그거는 강단이
많이 그랬었죠, 근데.
<laughs> 많이 그랬어요?
아니라, 그거는,
많이 그랬었고, 안 마셔? 이러면서 막 따라주고.
그건 강단이 아니라 거의 뭐 강요잖아요,
예.
<laughs>
그거는.
예.
강해요?
되게, 아, 알겠습니다. 이러고 많이, 많이 그랬었죠, 기현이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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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강단?
<laughs>
응. 야, 우리 말 놓자.
너,
예, 그래서, 아, 괜찮을까요?
이렇게. 응.
그때 좀 눈치 많이 봤었거든요.
아,
그때 좀.
그렇게 하지도 않았어요. 저도 그렇게 막 처음 보는 분한테 막 이렇게 막 말 놓을까요? 막 이렇게 안 해가지고 <laughs> 괜찮으시면 이렇게 말 놓을까요? 뭐
아, 조심스럽게
예.
동갑이니까 뭐 예, 이렇게 했죠.
젠틀하게 했네요.
예.
굉장히 polite하게.
맞아요, 맞아요.
처음이니까 넘어가요, 넘어가요.